이다솜 아나운서는 책 읽는 거 좋아하십니까?
네, 좋아합니다. 그래서 뭐 자주 읽을 수 있도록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.
네, 그러면 도서관은 자주 가시는 편이에요?
도서관은 집에서 거리가 좀 애매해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
네, 또 아무래도 이 자주 집에 있다면은 더 자주 가시겠죠?
네, 가까우면 더 자주 갈 것 같습니다.
네, 이런 의미에서 금정 지역 주민분들은 상당히 반기실 것 같습니다. 금정구가 지역에 부족했던 도서관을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히 늘렸는데 이제는 금정구 어디에 살든 걸어서 십 분이면 도서관을 방문할 수 있을 만큼 그 수가 늘었습니다.
네, 그리고 특화 도서관들이 있어서 주민들 반응도 좋고 단순히 책 대여하는 공간을 벗어나서 주민들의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공간이 되고 있다고 하죠. 도서관의 진화, 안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네 살 아이와 엄마의 즐거운 놀이 시간. 차곡차곡 컵을 쌓고 익숙한 듯 아이 스스로 퍼즐 게임도 척척 해냅니다. 금정구 장전동에 있는 아동특화 도서관입니다. 미끄럼틀에 각종 인형과 장난감은 물론 수유실까지 갖췄습니다. 삼천여 권의 책은 대다수가 유아와 아동을 위한 것과 육아 관련 서적들입니다.
좀 딱딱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도서관인데 아이들에게는 오히려 즐겁게 느껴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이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가 도서관을 좋아할 수 있게 하는데도 큰 역할을 하고 어, 저에게는 어, 너무 <laughs> 고마운 곳이죠.
오십여 종의 보드게임이 눈에 띕니다. 이곳 역시 도서관입니다. 책처럼 보드게임을 체험하고 또 대여할 수 있습니다.
좀 대출하시는 경우가 좀 많고요. 그리고 한 가족이 오시면 머무르는 시간이 보드게임 때문이기도 하지만 한 서너 시간씩 예, 오셔서, 그러니까 뭐 주말 같은 경우는 오후 내내를.
도시철도 구서역, 지하철 역사 안에도 도서관이 있는데 편의점을 가듯 누구나 쉽게 드나들며 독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스물세 곳이었던 이 금정구 지역의 작은 도서관은 삼 년 새 마흔 곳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어디에 살든 걸어서 십여 분이면 도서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. 특히 도서관은 문화를 매개로 지역사회와 주민을 잇는 거점 공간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도서관에서는 독서를 통한 돌봄이나 평생학습이라든지 그리고 독서 토론 등이 이루어짐으로 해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의 안부를 물으면서 책을 배달해 드리는 금정책주의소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시니어 북 딜리버리 사업 등을 통해서 지역사회에도 녹아나는 작은 도서관이 되고 있습니다.
금정구는 올해 가족 친화 도서관, 청년 특화 도서관을 만드는 등 문화공간으로서 작은 도서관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 여기에 더해 오는 십일월에는 지역의 거점 도서관이 될 금샘도서관도 개관할 예정이라 주민들의 문화생활이 한층 더 풍요로워질 전망입니다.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.